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간호교육팀에서 현장 전담 교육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심수진 간호사고요. 팀에 옮긴 지 반년 정도 되었고 완벽하게 모든 걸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제가 하고 있는 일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도착해서 옷을 다 갈아입었고 사무실로 가보겠습니다. 짠! <laughs> 여기입니다. 간호교육팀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교육팀장님과 교육전담 간호사 네 명, 현장 전담 교육 간호사 열 명, 현장 전담 교육 간호사는 내과병동 세 명, 외과병동 두 명, 중환자실 두 명, 소아파트, 응급실, 수술실 각 한 명씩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제 병동에 신규 선생님들을 만나러 갈 건데 어 이제 현장 전담 교육 간호사로 이제 일을 하고 있어서 병동으로 어 신규 선생님들을 현장 라운딩을 돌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도와주기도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어 저희가 알려드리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보통 병동은 일 동 아니면 팔 동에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를 <laughs> 향해 가야 합니다. 아, 너무 춥다. 오늘 제가 라운딩 갈 곳은 외상 중환자실 신규 선생님들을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항상 병동은 너무 바빠가지고 이런 거 찍고 어찌고 하는 게 사실 좀 이상합니다. 병원에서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고 한다는 게 사실 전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오늘 이거를 찍으러 <laughs> 왔으니까 신규 선생님들도 만나고 어, 몰래 한번 찍어볼게요. 신규 선생님이 지금 플루이드를 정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 화면을 먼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때요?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장기 환자다.
네.
보호자가 안 계세요?
네, 보자.
뭐야? 오베이도 하네?
많이 살아나셨어요.
<laughs> 많이 살아났어? 아니, 잘하고 있구만 이제.
네.
어때요 이제? 이동하고 이제 한 두 달 지났네 벌써. <laughs> 시간 진짜 빠르죠?
네.
여기 너무 끝에 있으니까 혹시나 무슨 일 생기면 막 소리 질러도 밖에 안 들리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뛰쳐나와야 돼.
네.
<laughs> 무슨 일이 있을 때. 신규 선생님이 환자를 받아서 말을 걸 틈이 없었어. 하지만 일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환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티켓도 다 뽑았고 화면도 얼추 다 한 것 같아. 음. Good. 에이비진 언제예요?
아, 그, 할, 그냥 A라인 잡아서 하려 했는데, 세동씨한테 그냥 하라고 해달라고 해가지고.
아, A라인이 없어. 음, 음. A라인 잡으러 오신대?
마, 아까 말을 했는데, 아까 뭐 컨퍼런스 하고 있다 해가지고, 이따가 갔다 오, 네네.
음, 급한 건 아니지?
프롬 일, 프롬 이 리터라서.
급하면 인턴 선생님 불러다가 그냥 한번 펑처해도 되고, 안 급하면 기다리고.
네네.
올해 신규는 이월, 사월, 오월, 팔월 이렇게 입사를 해서 이월, 사월, 오월 선생님들은 이제 거의 일을 잘 하고 있고, 팔월 선생님들 정도 아직 계속 팔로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팔월은 반년도 안 됐기 때문에.
네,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그래요, 말해요.
아까 데이 때 무슨 수혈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그냥 미리 뽑아놓고.
음, 음, 음.
세 시 이것도 팔로.
네. 아니, 보리토리가 그렇게 많아요?
응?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추워라. 대외협력실이랑 지금 그런 콜라보 같은 걸 하고 있어요.
어, 여기 그 그거 봐야 되나? 출석 체크랑?
광주은행 선생님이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계속 찍고 있어요. <laughs>
어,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네, 전남대학교병원 합격하신 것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아마 선생님들이 이제 오늘 처음으로 저희 병원 이제 오셔가지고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오셨을 텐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선생님들이 이제 제출하신 이제 서류 같은 거 설명해드릴 거고요.
어, 희망부서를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자 우리 교육 전담, 현장 교육 어, 담당 선생님들 나오셔가지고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먼저 수술방 선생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수술실을 담당하고 있는 현장교육 간호사고요. 저희 수술실 소개를 하자면 정말 수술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환자실 담당 교육 간호사 심수진이라고 합니다. 어, 중환자실은 저희가 지금 내과 계열이랑 외과 계열 두 파트로 나눠서 두 명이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환자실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지냈어요? 우리 저번 달에는 못했잖아요. 양손이. 서먹서먹한 느낌이지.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좋아. 빠빠이.
안녕.
<laughs>